제발, 제발 우리 오빠 곁에서 떠나줘. 당신도 우리 오빠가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알잖아. 괜한 복수심 때문에 우리 오빠 이용하지 말고 이쯤에서 그만해줘요. 부탁이야.
괜한 복수심. 나도 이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았어. 당신이 장태정이랑 이혼한다는 소리 듣고 나도 서지석 씨한테 모든 사실 말하려고 했었어. 사고 났을 때는 아이 잃은 당신한테 정말로 미안했고 장태정 그렇게 가버리면 너무 허무하겠다는 생각까지 했었어. 근데 그게 다 연극이었다는 건 알아?
연극?
당신 또 감쪽같이 속았어, 장태정한테. 장태정은 모두를 속였어. 계속 혼수 상태인 척 연극했다고. 자기가 가장 유리한 상황에서 일어나기 위해서.
이선유, 너 정말 미쳤나 보구나. 이제 하다 하다 그런 거짓말까지? 아무리 언니 죽음이 억울하고 화가 나도 이건 아니잖아.
이래서 당신하고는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는 거야. 서지석 씨는 걱정하지 마. 나도 그 남자 상처받는 거 원하지 않아. 최선을 다해서 그 남자 사랑해볼게. 그럼 됐지?
하, 말도 안 돼. 오빠를 속이면서 어떻게 사랑한다는 거야?
서지석 씨를 속이고 있는 건 너도 마찬가지야. 네가 정말 너희 오빠를 생각한다면 말할 기회는 얼마든지 있었어. 하지만 넌 하지 않았어. 오빠보다 장태정을 더 사랑하니까. 그런 남자를 네 남편으로 선택한 네 자존심이 더 소중하니까. 서지석 씨 생각하는 척 위선 떨지 마.
어디서 잘난 척이야. 이선유, 네가 아무리 짓거려봤자 넌 미친 여자일 뿐이야. 내가 오빠 옆에서 반드시 떼어낼 거야.